안녕하세요. 젊은 오빠 임하룡입니다. <laughs> 쑥스럽네요. <laughs> 저는 어릴 때 꿈은 이제 화가였고, 그래서 뭐 초중고 시절에 계속 그리다가 나중에 연예인 하면서 워낙 바쁜 시간 속에서 그림을 사실 잘 못 그리다가 나중에 그 좀 시간도 한가해지고 어머님이 그 아프셔갖고 제가 한 1년 좀 방송활동 쉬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에 굉장히 뭐 정신적으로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지인의 추천으로 이렇게 한번 다시 어릴 때 꿈을 한번 이뤄보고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거는 조금 제목이 웃고 있어라고 약간 익살스럽게 한번 작년에 소띠해를 맞아서 한번 그려본 작품이에요. 소를 편안하고 웃고 있는 그런 형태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아주 거칠고 약간 터프하게 그러면서도 소가 가지고 있는 그런 특징 등을 아주 잘 눈동자를 통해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착하잖아요, 소가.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젊은 오빠 임하룡 선생님의 작품의 특징은 한결같이 작품 속에 눈동자들이 이렇게 등장한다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그런 눈을 통해 가지고 임하룡 선생님, 아, 저거는 눈이 들어가 있으면 저거는 임하룡 선생님 작품이다라는 그런 브랜드를 이미 이제 많이 구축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눈을 그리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눈을 눈동자를 최소한 하나씩은 넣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렇죠. 꽃이라든가,
달밤에 이제 달에다가 눈을 그려본 거죠. 어두운 짙은 달밤에 제목이 밤에 피는 장미인데 장미도 그리고 이제 그래서 그 밤과 장미를 한번 대비해봤어요.
예.
<laughs> 선인장이 조금 통통하죠.
예.
어머님을 한번 그려봤어요. 어머니하고 나하고, 그래서 어머니하고 그 풍요로운 그 아니면 자식 사랑과 그런 게 내포돼서 좀 뚱뚱한 엄마 모자를 한번 그려봤어요. <laughs>
그러면서 그 위에 이렇게 하트를 올려서 어떤 사랑스러운 그런 표정들을 잘 담아낸 것 같아요.
사랑이 넘치고, 서로 오는 사람의 시선을 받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눈동자가 엄청 많죠.
예. 그래서 이렇게 막 정말 하얀 머리카락을 전부 다 눈으로 이렇게 대체시켜 놓은 아주 독특한 그런 표현 기법을 가지고 이 작품들을 하시는 것이 아마 우리 임하룡 선생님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laughs> 그래서 달이 지는 거를 이렇게 이제 녹아서 호수 속으로 빠지는 것처럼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제목은 호수 속으로, 그래서 그 달이 빠지는 장면을 녹아서 없어지는 장면을 보고 있는 나무들. 그러니까 이제 군중을 이제 나타내는 걸 나무에다 표현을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임하룡 선생님 작품의 어떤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단순한 뭐 선인장이면 선인장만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선인장과 눈을 통해 가지고 어떤 메시지를 연결시킨다든가, 이것도 역시 나무에 그런 눈들을, 눈동자들을 많이 달아가지고서 그것 이렇게 호수에 떨어뜨리는 그런 이미지들, 스토리들을 막 이렇게 결합시키는 아주 독특한 표현 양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마 우리 임하룡 선생님 그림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지는 붉은 노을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시선, 특히 내 나이 때 사람들이 볼 때는 조금 붉은 노을이 지는 게 좀 서글픈데, 또 어떤 분들은 뜨는 태양을 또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는 사람마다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겨울나무기 때문에 좀 더 슬프게 좀 표현을 해봤는데, 피에로의 그 옷에다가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그리지 않고 상징적으로 눈동자를 많이 그리다 보니까 어떤 분들 좀 무섭다고 그래서 좀 덜 무섭게 한번 <laughs> 표현해보자. 그러니까 이런 저기 채플린 머리에다가 곱슬 머리를 이렇게 한번 표현해봤어요.
찰리 채플린의, 예. 저는 이미 우리 임하룡 선생님은 작품 속에 어떤 독특한 임하룡 선생님만의 어떤 캐릭터나 특징 이런 것들 아주 잘 포착해내서 오랫동안 작업을 해오시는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제가 아라비아 시리즈로 명명을 했는데 1, 2, 3, 4, 5, 6, 7, 8, 9, 10을 가지고 계속 직업을 바꿔서 그리고 있거든요. 요번에 제 출품한 거는 아라비아 닥터 10을 이제 그 청진기로다가 해갖고 한번 그려봤고요.
예.
뭐 아라비아 시리즈는 꽤 많은 직업군들을 그려봤어요.
예.
남자, 여자, 할아버지, 할머니, 뭐 왕, 여왕, 또 간호사, 경찰관, 그래서 시리즈를 계속 그리고 있는데 이런 눈동자 시리즈도 재미있지만 이것도 재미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릴 때 제가 그런 숫자 갖고 했던 것들이 생각나서 아예 아라비아 무슨 이제 명을 붙여갖고 제 그림은 무조건 아라비아 시리즈로 한번.
그런 독특한 그 양식과 스타일들을 이렇게 가지고 계시니까 저는 참 보기가 좋고 크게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이고.
쑥스럽습니다. <laughs> 뉴스인 TV 시청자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 임하룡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